역대하 9장 13절부터 31절까지 말씀 함께 봉독합니다. 솔로몬의 세입금의 무게가 금 666달란트요 그 외에 또 무역상과 객상들이 가져온 것이 있고 아라비아 왕들과 그 나라 방백들과 금과 은을 솔로몬에게 가져온지라. 솔로몬 왕이 쳐서 늘인 금으로 큰 방패 200개를 만들었으니 방패 하나에 든 금이 600세겔이며 또 쳐서 늘인 금으로 작은 방패 300개를 만들었으니 방패 하나에 든 금이 300세겔이라. 왕이 이것들을 레바논 나무궁에 두었더라. 왕이 또 상아로 큰 보좌를 만들고 순금으로 입혔으니 그 보좌에는 6층계와 금발판이 있어 보좌와 이어졌고 앉는 자리 양쪽에는 팔걸이가 있고 팔걸이 곁에는 사자가 하나씩 섰으며 또 12사자가 있어 그 6층계 양쪽에 섰으니 어떤 나라에도 이같이 만든 것이 없었더라. 솔로몬 왕이 마시는 그릇은 다 금이요 레바논 나무궁의 그릇들도 다 순금이라. 솔로몬의 시대에 은을 귀하게 여기지 아니함은 왕의 배후들이 후람의 종들과 함께 다시스로 다니며 그 배들이 3년에 1차씩 다시스의 금과 은과 상아와 원숭이와 공작을 실어 옴이더라. 솔로몬 왕의 재산과 지혜가 천하의 모든 왕들보다 큰지라. 천하의 열왕이 하나님께서 솔로몬의 마음에 주신 지혜를 들으며 그의 얼굴을 보기 원하여 각기 예물을 가지고 왔으니 곧 은그릇과 금그릇과 의복과 갑옷과 향품과 말과 노새라. 해마다 정한 수가 있었더라. 솔로몬의 병거 매는 말의 외양간은 4천이요 마병은 12,000명이라. 병거성에도 두고 예루살렘 왕에게도 두었으며 솔로몬이 유브라데 강에서부터 블레셋 땅과 애굽 지경까지의 모든 왕을 다스렸으며 왕이 예루살렘에서 은을 돌같이 흔하게 하고 백향목을 평지의 뽕나무같이 많게 하였더라. 솔로몬을 위하여 애굽과 각국에서 말들을 가져왔더라. 이 외에 솔로몬의 시종 행적은 선지자 나단의 글과 실로 사람 아히야의 예언과 선견자 잇도의 묵시책 곧 잇도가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에 대하여 쓴 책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솔로몬이 예루살렘에서 온 이스라엘을 다스린 지 40년이라. 솔로몬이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그의 아버지 다윗의 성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르호보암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멘. 모든 복은 하나님에게서 온다라는 제목으로 오늘 말씀 나눕니다. 우리가 삶 속에서 경험하게 되는 어떤 사건, 어떤 상황, 또 사람이 하게 되는 어떤 말들까지 그 모든 것에는 출처가 있기 마련입니다.
이 출처라고 하는 것은 뭐뭐로부터라는 그런 의미죠. 그래서 이 출처는 처음 시작을 일컫는 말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간혹 보면 이 출처가 불분명한 상황을 맞을 때가 있는데요. 이렇게 출처가 불분명해지게 되면 사람들에게서 나타나게 되는 모습은 바로 오해인 것 같습니다. 예를 들면 어떤 논문이나 글을 쓸 때 다른 사람이 이미 써놓았던 서적을 참고해서 논문을 쓰게 됩니다. 그러면 어떤 문헌에서 참고를 했는지 그 출처를 밝히게 되어 있습니다. 만약 출처를 밝히지 않으면 어떻게 됩니까? 표절 의혹에 휘말리게 되는 것이죠. 오해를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어떤 내가 좋아하는 사람에게 아니면 내 가족에게 전화를 걸어야 되는데 이 전화를 걸어야 되는데 휴대폰이 없어서 다른 사람에게 휴대폰을 빌려서 전화를 건다거나 아니면 공중전화에 가서 전화를 걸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그 사람이 모르는 번호가 찍히기 때문에 전화를 평소보다는 잘 받을 가능성이 별로 없다는 것입니다. 왜요? 출처가 불분명하기 때문에 오해하게 되는 것이죠. 혹시 보이스피싱은 아닌가? 왜 모르는 사람이 나한테 전화했지? 라고 하면서 이렇게 오해를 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출처가 명확하지 않거나 출처가 밝혀지지 않게 되면 의도하지 않은 오해가 생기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로 인해 또 다른 오해, 또 다른 어려움에 휘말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복은 어떻습니까? 여러분 복 받는 거 참 좋아하시죠? 복 받는 것 싫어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물론 복의 개념이 세상의 복과 성경에서 말하는 복의 차이는 있지만 그 차이를 떠나서 세상에서 말하는 복이든 아니면 성경에서 말하는 복이든 이 모든 복의 출처, 복의 시작은 어디일까요? 오늘 본문은 그 모든 복의 출처가 바로 우리 하나님이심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오늘 본문에서 말하고 있는 내용은 솔로몬이 왕위에 있을 때, 솔로몬이 왕으로 이스라엘을 다스리고 있을 때 그가 누렸던 실제적인 축복들을 일일이 언급하고 있습니다. 사실 오늘 본문에 언급된 축복의 내용은 이 영적인 축복들이 아니었습니다. 그야말로 실제적인 축복, 이러한 물질적인 축복들을 더 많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통해 우리가 알게 되는 것은 우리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사람들의 인생 가운데 오늘도 많은 영적인 은혜들과 복을 허락해 주시지만 실제적인 은혜들, 물질적인 그 은혜의 주관자도 바로 우리 하나님이다라는 것을 저희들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실제적인 축복이란 구체적으로 어떤 것일까요?
오늘 솔로몬이 누렸던 그 실제적인 물질의 축복들은 어떤 것들이 있었을까요? 먼저 13절 보시기 바랍니다. 솔로몬의 세입금의 무게가 666달란트요 라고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666달란트를 환산하게 되면 약 23톤에 해당되는 무게입니다. 여러분, 23톤의 무게가 얼마나 어마어마한 무게인지 알고 계실 것입니다. 솔로몬은 이 어마어마한 금을 정기적으로 걷어들일 정도로 엄청난 부를 누린 것입니다. 뿐만 아닙니다. 금으로 만든 방패도 수백 개였습니다. 상아로 보좌를 만들었습니다. 순금으로 그 보좌를 그리고 입혔습니다. 그리고 솔로몬이 마시는 그릇은 모두 금그릇이었다라고 오늘 본문은 기록합니다. 이에 대해서 20절 하반절은 이렇게 기록하죠. 솔로몬의 시대에 은을 귀하게 여기지 아니함은 무슨 말입니까? 그만큼 금이 흔했다는 것입니다. 은도 물론 소중한 보물이지만, 값어치가 나가는 보물이지만 금이 너무 흔하다 보니 그 은을 귀하게 여기지 않을 만큼 엄청난 부요와 풍요를 누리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솔로몬이 누렸던 모든 풍요, 솔로몬이 가지고 있었던 모든 재산에 대해서 오늘 본문 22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함께 읽어봅니다. 솔로몬 왕의 재산과 지혜가 천하의 모든 왕들보다 큰지라. 아멘. 사실 정기적으로 걷어들이는 금의 액수가, 금의 무게가 얼마였고 또 무엇을 금으로 만들었고 방패가 몇 개였고 이러한 이 모든 솔로몬이 가지고 있었던 재산들보다 방금 읽었던 이 말씀 한 구절이 솔로몬이 누렸던 모든 풍요와 축복을 가장 잘 표현해 주는 부분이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솔로몬 왕의 그 재산과 지혜가 천하의 모든 열왕들보다 컸다라고 하는 이 말씀이 솔로몬이 누렸던 그 복이 얼마나 대단했는지를 우리는 한눈에 알 수 있는 것이죠. 이처럼 솔로몬은 아버지 다윗의 시대와는 비교가 되지 않을 정도로 엄청난 부와 영광과 그리고 풍요를 누리며 40년간을 이스라엘을 다스리게 됩니다. 그래도 다윗의 시대에는 여러 전쟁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그 전쟁을 하면서 이방 나라들을 계속해서 무너뜨리기 시작했고, 그 이방 나라들이 이스라엘의 조공을 바치도록 그렇게 많은 역할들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그 아들 솔로몬의 시대에는 그 어떤 이방 나라도 이스라엘을 공격하고자 하는 마음을 품은 나라가 없을 정도로 이스라엘은 풍요롭고 그리고 그 어떤 외세의 침략도 받지 않는 그런 시대를 보내게 된 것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그 내각이, 내정이 불안했던 것도 아닙니다. 그 내정 역시, 내각 역시 항상 안정을 누렸기 때문에 이스라엘은 외적으로 내적으로 항상 어떤 분쟁이 없는 그런 평화의 시대를 보내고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솔로몬이 이러한 풍요와 복을 누릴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렇게 어마어마한 축복을 누릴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일까요? 솔로몬이 정치를 잘했기 때문입니까? 백성들을 잘 다스리고 백성들의 마음을 잘 헤아렸기 때문입니까? 아니면 이방 나라들과 외교를 잘했기 때문에 이러한 풍요를 누릴 수 있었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사실 오늘 본문에서 솔로몬이라고 하는 이름이 모두 12번이나 등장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여러 번 반복되고 있는 솔로몬의 이름을 통해서 이 모든 복의 출처가, 이 모든 복의 시작이 솔로몬에게서부터 비롯된 것이라는 생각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저희들은 이 12번 언급되고 있는 솔로몬의 이름 뒤에 감추어진, 비록 한 번밖에 언급되지 않고 있지만 분명히 언급되고 있는 또 하나의 이름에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 이름은 어떤 이름입니까? 바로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23절과 24절 보시기 바랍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천하의 여러 왕이 하나님께서 솔로몬의 마음에 주신 지혜를 들으며 그의 얼굴을 보기 원하여 각기 예물을 가지고 왔으니 곧 은그릇과 금그릇과 의복과 갑옷과 향품과 말과 노새라. 해마다 정한 수가 있었더라. 아멘. 즉 천하의 열왕이 솔로몬의 지혜를 듣기 위해 각종 보물과 재물들을 가지고 솔로몬에게 나아왔다는 것입니다. 이 말은 솔로몬이 오늘 누리고 그리고 모을 수 있었던 상당수의 재산과 보물들이 이들이 가지고 온 보물로 이루어졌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죠. 그렇다면 이 천하의 열왕들이 솔로몬 앞에 나온 이유가 무엇입니까? 바로 지혜 때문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지혜가요, 오늘 본문이 말하고 있는 천하의 열왕들이 궁금해했던 솔로몬의 그 지혜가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였다라고 분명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솔로몬이 똑똑하다, 솔로몬이 경험이 많다, 솔로몬이 어떤 무언 능력을 가졌다라고 기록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였다라고 분명히 기록하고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천하의 열왕들이 솔로몬 왕의 지혜를 듣기 위해 그 왕 앞에 나왔다라는 것은 솔로몬이 그 어떤 왕들에 비해서 더 으뜸이 되었다는 것을 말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되면 천하의 열왕들보다 솔로몬이 으뜸이 되었던 것은 사실이지만 솔로몬이 으뜸이 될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이냐라는 것입니다. 솔로몬이 으뜸이 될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 지혜 때문이었는데 그 지혜는 솔로몬의 지혜가 아니라 바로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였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께서 천하의 열왕들보다 더 높은 분이었다라는 것을 오늘 이 부분을 통해 우리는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표면적으로 보여지고 있는 것은 솔로몬이 열왕들보다 더 높아 보이지만 궁극적으로는 지혜를 주신 하나님이 천하의 열왕들보다 더 높고 으뜸이 되는 분이었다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이죠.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지혜를 통해서 상당한 부와 명예를 얻을 수 있었던 솔로몬이었지만 그 지혜는 하나님이 주신 지혜였기 때문에 지혜를 통해서 얻게 된 모든 복은 바로 살아계신 하나님에게서 온 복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즉 모든 복의 출처는 하나님이셨습니다. 모든 축복의 시작은 바로 하나님이셨다는 것입니다. 결코 솔로몬 개인의 역량을 통해서 복이 주어진 것이 아닙니다. 솔로몬은 그저 하나님께서 보여주시고 주신 은혜를 베풀어 주신 그 지혜를 세상 사람들에게, 천하의 열왕들에게 보여주는 그런 통로로만 역할을 감당했을 뿐 그 모든 복의 출처는 솔로몬이 아니라 바로 우리 하나님이었다는 것입니다. 복의 출처가 하나님이시고 복의 시작이 하나님이시라는 것은 오늘을 살아가는 저희들의 삶의 모습이 내 노력, 내 의지, 내 수고, 내 기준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열심으로 살아야 되며 하나님의 기준으로 살아야 되며 하나님의 뜻 가운데 살아야 된다는 것을 보여주는 중요한 부분인 것입니다. 지금까지 저희들은 내 노력으로 부와 풍요를 누릴 수 있다고 생각해 왔습니다. 내가 수고하고 내가 뼈 빠지게 일하면 그래도 어느 정도 부와 풍요를 누릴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우리는 그렇게 생각하며 살아왔습니다. 그러나 내가 모으고 내가 쌓을 수 있는 그런 풍요는 한계가 있습니다. 하지만 내 인생 가운데 하나님이 일하기 시작하시면 나의 한계를 뛰어넘고 사람의 한계를 뛰어넘으시는 우리 하나님의 놀라운 풍요와 복을 경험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저희들이 살아내야 할 삶이 어떤 삶입니까? 바로 하나님께서 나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그 사랑을 세상 사람들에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내가 이러한 은혜를 받고 살아간다는 것을, 내가 이러한 사랑을 하나님께 받고 살아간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왜요? 저희들은 언제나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드러낼 수 있는 통로가 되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솔로몬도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그 은혜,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그 지혜를 천하의 열왕들에게 보여주었습니다. 아무에게도 보여주지 않고 꼭꼭 숨겨놓은 것이 아니라 모든 이들이 볼 수 있게 그 지혜를 천하 열왕들에게 모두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받은 축복은 이루 말할 수 없는 만큼의 엄청난 축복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어마어마한 축복을 통해서 솔로몬에게 무엇이라고 말씀하십니까? 지혜도 나의 것이지만 네가 지금 누리고 있는 풍요와 재물과 모든 영광도 모두 나에게서 온 것이다 라는 것을 보여주시고 알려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크든 작든 모든 복은 우리 하나님에게서 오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내 노력으로 얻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어떤 우연으로 얻어지는 것도 결코 아닙니다. 모든 축복은 바로 하나님에게서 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내 힘으로 이루려고 하는 부와 성공의 삶을 꿈꾸지 마시고 하나님께서 부요케 하시는 그런 풍요로운 삶을 오늘도 기억하며 그리고 오늘도 소망하며 그렇게 그 삶이 나에게 주어지기를 기도하는 아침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언제나 모든 축복은 하나님에게서 온다는 사실을 기억하셔서 그 하나님만을 전적으로 믿고 따르며 순종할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아침에 우리가 주의 말씀을 기억하며 오늘도 이 시간에 기도의 자리로 나아갑니다. 우리의 모든 연약함들을 이 시간에 내어놓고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 가운데 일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가 말씀을 살펴보았던 것처럼 우리 인생 가운데 주어지는 모든 축복은 바로 하나님에게서 온다는 것임을 기억합니다. 내 힘으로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내 힘으로 쌓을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바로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요, 바로 하나님으로부터 모든 것이 비롯되어진다는 것을 기억하오니 오늘도 내 힘과 내 노력으로 살아가는 하루가 되지 아니하게 하시고 내가 만드는 풍요 속에 살지 아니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그 풍요와 은혜와 축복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기 위해 오늘도 주님만을 더 사랑하기를 원합니다. 주님만을 더 의지하기를 원합니다. 주님이 허락하시는 그 은혜를 공급받고 이 하루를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